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믿음으로 받는 성령의 약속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으로 받는 성령의 약속. 성령의 약속은 믿음으로 받는다는 뜻이죠. 근데 성령의 약속은 무엇입니까? 곧 하나님의 약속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그리고 아브라함의 약속, 성령의 약속은 다 공통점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약속과 성령의 약속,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은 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약속입니다. 즉 성령의 약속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고, 하나님의 약속도 자녀가 되게 하는 약속이고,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도 곧 우리가 자녀 되게 하시는 약속입니다. 구약에서 가장 큰 약속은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해주셨던 창세기 십이 장에 있는 약속이에요. 내가 너로 말미암아 정말 큰 민족이 되게 할게 라고 하는 것은 그냥 인원만 많은 민족이 된다는 뜻이 아니고요, 내 백성이 되도록 할게, 곧 너희들을 내가 구원하여 구원 백성이 되게 할 거야 라는 말씀입니다. 그대로 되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때로는 애굽으로 포로 생활을 가게 하시고 바벨론으로 포로 생활을 가게 하시지만 결국에는 이끌어내시거든요. 그게 하나님의 중요한 약속입니다. 신약의 중요한 약속은 예수님께서 해주셨습니다. 신약에서 맛보는 약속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서 죽으신 다음에 부활을 하셨는데요. 제자들은 여전히 문을 잠그고 자기의 스승이 죽었으니까 불안해했습니다. 그런데 불안해하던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다가가셔서 말씀하시기를 평안하라. 그리고 또 말씀하시기를 어, 너가 내 손과 옆구리에 손을 넣어 보아라. 그리고 어, 보고 믿는 자가 되지 말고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되라. 그리고 예수님 말씀하시죠. 깊은 숨을 쉬시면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시려고 쉬시는 거예요. 쉬시면서 성령을 받으라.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성령을 받으라. 제자들이 이때까지만 해도 약했어요. 제자들은 숨어 있기만 했습니다. 그런데 성령 충만을 받고 나서는 바뀌는 것이죠. 제자들은 이 약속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오순절, 칠칠이 사십구, 칠칠절이라고도 하죠. 이 오순절 때 마가의 다락방에서 열심히 모여 합심으로 기도하다가 드디어 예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성령을 받게 되는데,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바람 같은 강력한 소리, 그리고 정말 하나님의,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다른 말을 하기 시작해요. 자기 말이 아닌 다른 말로 하나님께서 강력한 성령의 역사를 맛보게 하십니다. 이것뿐이겠습니까? 이게 시작이죠. 이 사건이 있은 뒤로부터 바로 사도행전 이 장 후반절에는 베드로의 설교가 막 시작됩니다. 숨었던 제자들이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 강력한 설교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게 되는데 아주 간단한 복음이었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그분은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분은 승천하셨는데 다시 그 모습 그대로 오실 것입니다. 그거를 기쁜 소식이라고 합니다. 이 복음을 만방에 막 전해, 전했던 거예요. 그러나 이 복음을 전하고 있었던 사람들을 죽이려고 또 옥에 가두려고 열심히 다메섹으로 가던 사도 바울, 즉 사울을 하나님께서 만나셔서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게 돼요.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된 다음부터 그의 삶은 완전히 바뀌어서 이제 십 년의 준비 기간을 거치고 일 차 전도 여행을 떠납니다. 안디옥, 루스드라, 이고니온, 더베 뭐 이런 지역들을 가는데 그 지역들이 바로 갈라디아 남쪽 지방이에요. 이 남쪽 지방을 갔다 왔는데 가는 곳마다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가는 곳마다 특별히 루스드라 지역에서는 장애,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하던 장애인이 일어나서 걷는 사건이 일어났고 성경에서는 일어났다고 얘기하지 않고 뛰었다고 얘기합니다. 놀라운 사건들이 일어나고 그리고 이 사건뿐이겠습니까? 사람들은 바울과 바나바를 신이라고 생각하고 막 예배하고 제물을 가져오는데 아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성령 충만함을 보여줍니다. 갈라디아 교회는 성령 충만함을 경험했던 교회예요. 그래서 그 지역 자체가 유대 지역과 가까이 있었기 때문에 할례로 구원을 받는 것인가, 율법으로 구원받는 것인가 헷갈렸다가 성령으로 구원을 받는구나 라고 굳건하게 믿었는데 이 믿음이 오늘 흔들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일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 시작. 오 어리석은 갈라디아 사람들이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여러분의 눈앞에 분명히 드러나는 누가 여러분을 미혹했습니까? 이 절, 여러분에게 한 가지만 묻고 싶습니다.
율법의 행위로 성령을 받았습니까? 아니면 복음을 들고 믿음으로 성령을 받았습니까? 그래서 바울이 한심해서 외칩니다. 삼 절 말씀에 여러분은 그렇게도 어리석단 말입니까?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이제 와서 육체로 마치려고 합니까? 여러분, 성령은 뭐고 육체는 뭡니까? 성령을 사모하면 육체의 일을 거부하게 되고 육체를 사모하면 성령의 일을 거부하게 된다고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일은 분명하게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성령의 일은, 성령의 인도하심은 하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즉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는 것이 성령 충만한 삶이에요. 우리가 무아지경에 일어나, 일어 들어가는 것 같은 성령의 충만함을 성령 충만함이라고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성령께서 세밀하게 또한 강력하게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비결은 성령님을 사모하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님이 나를 다스려 달라고 내 인생을 맡기고 순종하면 성령 충만을 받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녁도 가능한 거예요. 오늘 저녁도 무릎 꿇고 성령님을 사모하고, 우리 무릎 꿇기가 어렵잖아요. 무릎 꿇으면 아프니까 이불이라도 갖다 놓고 무릎 꿇고 나의 마음과 생각과 몸을 모아서 주님, 오늘 나에게 함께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성령께서 가만히 있지 않으세요. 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육체는 육체로 이 사람들이, 갈라디아 사람들이 마치려 하매, 이것은 갈라디아 사람뿐만 아니라 곧 우리에게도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왜 성령의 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나요? 충만할 때는 우리를 건드릴 사람들이 아무도 없지만 성령님 충만하지 않으실 때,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 되시지 않으실 때는 우리는 종교적인 것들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그, 즉 할례도 찾아서 할례를 적어도 한번 해줘야, 그래야 구원을 받는 것처럼 여겨지지. 육백십삼 가지 중에, 율법 중에 적어도 한 육백 가지 정도는 지키려고 노력해줘야, 그래야 구원에 가까워지는 것이지라고 착각하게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지키고 지키고 지키면요, 나의 공로가 점점 더 높아지거든요. 내 공로가 높아지면 내가 받는 구원이 당연한 것처럼 여겨집니다. 내가 쌓은 어떤 은혜의 공덕, 공덕같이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열심히 율법을 지키면 지킬수록 교만해져요. 그리고 우상을 섬기는 것으로 변해가는 것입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내가 뭘 많이 해서 구원을 받는다고 하면 구원이 어느 순간에 당연하지, 구원 정도는 당연하게 와야 되는 것이지라고 생각하는 순간엔 이미 넘어진 순간이에요. 교회에서 열심히 일을 한다고 해서 구원이 당연한 것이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 순간에 우리가 주인이 되는 것이고요. 내 공로가 우선이 되는 것이고 은혜가 잊어버리는 거예요. 은혜를 잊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육체에 가까운 일 하게 된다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그 육체의 일이 분명한데 갈라디아서 우리가 나중에 보겠지만 오 장에 육체의 일은 아주 선명하다 그랬어요. 곧 오 장 십구 절에 육체의 일은 명백합니다. 곧 음행과 더러움과 방종과 우상숭배와 마술과 원수맺음과 다툼과 시기와 분노와 이기심과 분열과 분파와 질투와 술취함과 방탕함, 이런 것들은 여러분 우리와 멀지 않습니까? 그러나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잊혀지는 순간 그 구원이 거저 얻은 것이고 우리는 그 구원 때문에 정말 뭘 해도 아깝지 않은 그런 마음의 상태, 감격이 잊혀지는 순간에 곧 음행과 더러움과 방종과 이런 것들이 우리 안으로 밀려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이런 일을 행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기 어렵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할례요? 받아도 됩니다. 그러나 구원은 할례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받는 것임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즉 율법은 하나, 그러니까 약속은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는 거예요. 성령의 약속, 아브라함의 약속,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만들어주고, 율법은요, 하나님의 백성을 백성으로 섬기는 부가적인 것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는 것은 뭐라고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구원의 감격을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팔 절과 구 절을 보십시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뭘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우리 성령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이것을 은혜로 알려주시고 또 보증을 해주십니다. 원래 우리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어요. 원래 하나님의 약속의 백성이 아니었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을 보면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함께 볼까요? 그리고 여러분도 그리스도 안에서 진리의 말씀, 곧 여러분을 위한 구원의 복음을 듣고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믿어 약속하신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습니다. 성령으로 우리가 인치심을 받은 거예요. 십사 절 말씀 함께 볼까요? 이 성령은 우리의 유업의 보증이 되시는데 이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을 구원하기 위함이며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 있어요. 성령님께서는 우리를 중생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다시 거듭날 수 있도록, 태어날 수 있도록 돕는 역사, 누구의 역사다? 성령의 역사입니다. 성령님의 역사 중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바로 변하는 건 아니에요. 외적 부르심이 있고 내적 부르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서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지만 그 말씀이 감동이 되어서 하나님께 헌신하게 하는 것은 성령님의 역사예요. 그거를 성령님이 하십니다. 우리가 숨을 거둘 때, 그리고 죽어서 하늘나라로 갈 때 우리를 인도하는 그 모든 과정을 성령님께서 도와주십니다. 우리가 죽, 죽었는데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리의 육체는 죽은 육체와 같이, 아, 죽은 우리의 영혼은 죽은 육체와 같이 결합해서 한 번도 우리가 본 적이 없는 부활의 몸으로 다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도 누구의 역사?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 세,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성화의 과정을 겪으려고 노력해요. 성결의 삶을 살려고 노력합니다. 근데 마지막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실 때 우리의 몸이 부활체로 바뀌고 그리고 완전히 영화로운 몸으로 바뀌는 그것을 또 누가 도우신다고요? 그것도 성령님께서 도우세요. 구원받는 모든 과정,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양자 삼는 모든 과정 다 성령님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은 우리의 유업, 천국 백성이 되게 하는 이 귀한 일에 보증이 되어 주신다고 했어요. 중보자가 되어 주시고 확실하게 믿을 수 있도록 성령께서 함께 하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충만함을 사모하십시오. 그래야 우리의 천국 백성이 되고 예수님이 오실 것도 소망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 육, 칠 절 말씀 시작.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성령을 주시고 여러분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것이 율법을 행하기 때문입니까? 아니면 복음을 듣고 믿기 때문입니까? 육 절 이와 같이 아브라함도 그가 하나님을 믿었더니 이것이 하나님께 의로 여겨졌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믿음에서 난 사람들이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임을 아십시오. 우리 팔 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성경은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인해 이방 사람을 의롭다고 인정하실 것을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모든 이방 사람 내 안에서 복을 받을 것이다. 아멘. 구 절 그러므로 믿음에서 난 사람들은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 복을 받습니다. 아멘. 그렇죠. 저 제가 어, 아들이 있고 딸이 있는데 어느 날 저녁에 자는데 딸이 물어봐요. 아빠, 나는 정말 궁금해. 아빠와 엄마가 정말 내 아빠와 엄마인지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정말 아빠. 그러니까 이것은 어, 그 지금 엄마 아빠가 내 엄마 아빠가 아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더 확신을 가지고자, 저희 가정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닙니다. 더 확신을 가지고 더 그 마음의 확신을 가지고자 하는 것이죠. 근데 이거 왜 중요한가요? 제가 그때 이제 가서 아빠 방에 가서 전화기를 빨리 가져와. 전화기를 가져와서 태어날 때 찍었던 탯줄을 끊었던 그 사진을 보여주면서 봤지? 확실하잖아. 의심하지 않아도 돼. 나는 너 아빠야. <laughs> 난 너의 아빠야. 확신하지 않아요. 내가 널 사랑하잖니. 설령 내가 널 낳지 않았다 할지라도 나는 널 끝까지 보호하고 지켜줄 거야. 그게 아빠의 마음이죠. 그러니까 좋아하더라고요. 여러분, 이, 이것이 바로 아이덴티티예요. 내가 어디서 왔는가, 내가 누구인가가 중요합니다. 소년원에 있는 많은 아이들이, 제가 같이 와서 만나보니까 아이들 중에 많은 아이들이 부모님이 한쪽 없으세요. 아버지가 없든지 어머니가 없든지. 왜 그렇습니까? 아버지가 다른 여자와 함께 살거나 어머니가 다른 남자와 함께 살기 때문에. 근데 사탄은 잘 알아요. 가정이 그렇게 되면 무너진다는 것을 잘 압니다. 가정이 엄마 아빠가 같이 손을 잡고 있어야 되는데 무너진다는 것을 알아요. 누가 무너져요? 그렇게 흩어지면, 한쪽 손을 잡고 한쪽으로 빠지면 자녀가 쉽게 무너지는 거예요. 내가 누구인지 알 필요도 없고 내가 어떻게 살, 살든지 그게 무슨 상관이야. 그러나 이 아이들이 나중에 변화가 되고 교도소나 소년원에 있다가 나이가 들면 또 교도소로 이감되죠. 그런 아이들이 변화되고 마음의 확신을 가지고 흔들리지 않는 이유는 그의 아이덴티티를 찾기 때문에 믿음으로 찾고요. 믿음으로 찾지 못하면 커피 내리는 바리스타 과정으로 찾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다 커피를 내려주고 그 커피를 마시도록 하고 그리고 그것을 마시는 것을 관찰하라고 교육을 시킵니다. 그러면 그거를 음미하고 그 사람이 얼마나 남기는지, 그 밑에 찌꺼기가 얼마나 있는지, 그 사람의 표정은 어떤지, 어, 막 써. 그러면 아, 내가 이것을 다르게 만들어야겠구나. 이런 교육을 시키는데 이 교육을 받고 난 아이들이 재범률이 낮다는 거예요. 오 퍼센트 이하로, 보통 평균 삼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가 재범률인데 오 퍼센트 이하로 떨어져요. 왜 그렇습니까? 그걸 하면서 배우는 것은 딱 한 가지예요. 나도 이 공동체와 사회에 효용 가치가 있는 사람이구나. 자기 효용감이라고 하잖아요. 나도 사랑받을 수 있는 사람이구나. 나도 쓸모 있는 사람이구나. 그런데 하나님의 복음은 이것입니다. 우리를 그냥 태어나서 어느 순간에 그냥 예수 믿게 하시고 그냥 우당탕탕 하면서 구원을 받는 게 아니고요. 아브라함의 자손, 즉 믿음으로 하나님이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이다라고 고백한 사람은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다는 거예요. 즉 아브라함의 자손이 뭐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육 절 말씀에 이와 같이 아브라함도 그가 하나님을 믿었더니 이것이 하나님께 의로 여겨졌다. 실제로는 죄인이지만, 실제로 의인이 된 건 아니에요. 죄인이지만 의롭다고 눈 덮듯이 덮어주셨다. 의롭게 인정을 해주셨다. 그러므로 범책은 있어요. 범죄를 했던 경력은 있지만 뭐가 없어요? 벌이 없는 거예요. 덮어주시고 잊게 해주셨으니까. 그걸 다 누구에게 전가해 줬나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예수님께서 그 죄의 값을 다 전가 받으셔서 죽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믿음으로 이방 사람을 의롭다고 인정하실 것을 미리 알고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선포했다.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모든 이방 사람 내 안에서 복을 받을 것이다. 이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모든 사람이 너로 인해 복을 받을 것이다. 실제로 읽어보면 너를 축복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복을 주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인해 복을 받을 것이다. 말씀했어요. 땅의 유대인들만, 땅의 이스라엘 사람들만 아니에요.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인해 복을 받을 것이다. 할렐루야. 그 족속 중에 우리도 포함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게 은혜예요.
여기에 네 안에서 복을 받을 것이다. 이방 모든 사람이 너의 안에서 복을 받을 것이다. 이게 개역성경과 우리말 성경이 좀 다른데 너로 인해 복을 받을 것이다. 그래서 히브리어로는 베카라고 합니다. 너로 인해서 베카. 근데 베카가 by you도 되고 뜻이 in you도 돼요. 너에 의해서 또는 너 안에서. 그러니까 너 안에서는요, 너로 말미암아 너 뒤에 나올 후손, 즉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이방 사람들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방 사람들이지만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때문에 값없다, 의로, 의롭게 여기심을 받은 거예요. 이게 제 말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에베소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으로 확신을 얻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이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그 당시 여러분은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백성으로부터 제외된 사람들이었으며 약속의 언약들에 대해 생소한 사람들이며 세상에서 소망도 없고 하나님도 없는 사람들. 우리가 그랬어요. 그러나 십삼 절, 그때는 하나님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던 여러분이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십사 절, 그리스도는 우리의 화평이시니 자기의 육체로 둘을 하나로 만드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중간에 막힌 담 곧 원수된 것을 헐어내셨고, 십오 절, 율법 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 율법이 무익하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부가적으로 지켜야 되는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건 뭐 때문이라고요? 아브라함의 자녀가 되는 것은 뭐 때문이라고요? 성령의 약속은 뭐 때문이라고요? 다 백성이 되게 하는 것인데 믿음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가진 오늘 믿음, 하나님 마음속으로 고백해 보세요. 하나님, 오늘 내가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심 감사합니다. 내 죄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 찬양합니다 라고 고백하십시오. 그럼 여러분, 흔들리지 않는 아브라함의 백성, 주의 백성 된 줄로 믿습니다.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율법의 행위에 근거해 사는 사람들은 모두 저주 아래 있습니다. 기록되기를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을 항상 지켜 행하지 않는 사람은 다 저주를 받는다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십일 절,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으로 의롭다고 인정받지 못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했기 때문입니다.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난 것입니다. 오히려 율법을 행하는 사람은 율법 아래서 살리라 라고 했습니다. 아멘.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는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구속해 주셨습니다. 기록되기를 나무에 달린 사람마다 저주를 받았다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십사 절 이는 아브라함의 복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방 사람에게 미치게 하고 믿음으로 성령의 약속을, 아멘. 믿음으로 성령의 약속을, 즉 믿음으로 성령의 약속, 즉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게 바로 아브라함이 얘기했던 복이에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리고 요셉, 모세 이렇게 나가는 아브라함의 족보에 모세는 아브라함이 태어난 뒤로 사백삼십 년 뒤에 태어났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출애굽할 때 만들어졌던 하나님이 주셨던 그 율법의 조항들, 육백십삼 가지나 되는 율법의 조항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백삼십 년 전에 이미 모든 족속을 나의 백성으로 만들려고 하는 하나님의 그 계획, 이미 사백삼십 년 전에 있었던 그 계획에 따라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 것이지, 율법의 조항을 지키다 보면 그게 나를 구원해 주는 것으로 착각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사랑하는 자녀, 사랑하는 아들아, 딸아, 그렇게 구원을 받는 게 아니고 그것은 나를 섬기도록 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고 너의 구원은 오직 뭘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말씀이 믿음으로 말미암은 성령의 약속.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복음을 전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받는 자녀된 약속, 하나님의 약속, 아브라함의 약속, 성령의 약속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된 것을 감사하고 율법이 아닌 은혜로 살아가는 거룩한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